네, 북아프리카의 카르타고 출신이었던 교부 터툴리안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터툴리안이 나는 불합리하기 때문에 믿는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했다고 합니다. 제가 직접 들은 건 아니라서요. 불합리하기 때문에 믿는다. 믿음이라는 단어를 제가 그 위키피디아에서 찾아보니까요, 어떠한 가치관, 종교, 사람, 사실 등에 대해 다른 사람의 동의와 관계없이 확고한 진리로서 받아들이는 개인적인 심리 상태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더라고요. 믿음이라는 것이 객관적인 사실과 그 사실에 관한 정확한 지식과는 상관없다는 그런 말은 아닌데요. 지식과 믿음이 사실은 별개의 영역에 있는 관한 그런 문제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기초한 그런 신앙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성경의 주장들을 믿을 수 없다고 그렇게 폄하하죠. 그런데 믿음이라는 것이요, 본래부터 합리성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을 이해한다 또는 납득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믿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믿을 수 없기 때문에 믿는 것이란 이야기죠. 이것이 터툴리안이 한 이야기입니다. 소망이라는 개념도 보면 그렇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8장 24절에서 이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그랬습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사람이 무언가를 소망할 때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 뭐 조금만 있으면 가질 수 있는 거, 확보한 것, 그런 것들을 소망할 때, 아, 참 정신이 제정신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아예 가질 수 없는 것을 소망하는 사람들 보면서 아유, 쟤는 꿈도 너무 야무져, 뭐 정신이 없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소망이라는 것이요, 원래 그 자체가 보이지 않는 것, 그런 것들을 바라는 것이 소망이라는 거예요. 확실하게 확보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소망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신앙에는 이런 역설들이 있습니다. 사랑에 관해서도 그렇습니다. 성경은 사랑이란 본래 우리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요한 1서 4장 10절에 보니까 사랑은 여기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오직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죄를 위하여 그 아들을 화목제로 보내신 것이 그것이 사랑입니다. 그렇게 요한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사랑이라는 것은요, 본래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원수를 사랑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사람들은 대개가 사랑할 만한 사람을 사랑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나를 좋아해 주는 사람, 나에게 선대해서 잘 베풀어 주는, 나를 사랑해 주는 사람, 그런 사람 사랑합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 46절에서 말씀하세요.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겠느냐? 그러면서 세리도 이같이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무시하고 사람 이하로 취급하고 있는 그 세리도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한다는 거예요. 정말 사랑이 뭐냐? 사랑이라는 것은 본래부터 사랑받을 만하지 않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만약 사랑이 본래 사랑할 만한 자를 사랑하는 것이라면 우리에게 구원이 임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사랑받을 만하지 않을 때, 로마서에서 그러잖아요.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사랑이라는 것이 원래 그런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사랑할 만 해서 사랑하고 바랄 만한 것들 바라고 믿을 만한 것 믿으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걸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믿는 것에도 그래요. 우리가 뭔가 믿을 만한 뭔가가 있어야 믿잖아요. 믿음을 이유로 뭔가 하나님에게 기대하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실망하죠. 내가 하나님에게 기대하는 것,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사랑할 만하지 않고 바랄 만하지 못하고 믿을 만하지 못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와 또 사랑이라는 하나님의 성품을 반대할 때 보통 어떤 근거를 사용하냐면 세상의 편만에 있는 그 삶의 부조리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는데 사용합니다. 하나님이 공의 하나님이시라는데 공의는 무슨 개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세상에 악이 이렇게 창궐하고 악한 사람이 막 번성하는데 무슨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시냐 그런 거예요. 선한 사람들이 불공정한 대우를 받고 고통당하고 있는데 무슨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시냐 그렇게 이야기하죠. 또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이시라는데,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데 갑작스러운 재해로 수많은 사람들이 한순간에 목숨을 잃고 고통을 당하는 일이 막 비일비재하게 발생합니다. 무자비한 전쟁이 일어나거나 또는 끔찍한 자연재해가 발생하고 나면 사람들이 어김없이 물어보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이 과연 사랑의 하나님이신가 하는 물음을 어김없이 물어요. 하나님이 있기나 한 것인가 라는 물음을 물어봐요. 신자들도 그렇습니다. 신자들도 오랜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는데 그 하나님의 도움을 경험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예고 없이 불치의 병에 걸려버린 사랑하는 이를 위해, 사랑하는 엄마, 사랑하는 아빠를 위해, 자녀를 위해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는데 끝내 회복하지 못하고 얼마 지나지 못해 숨지고 맙니다. 하나님에게 실망하고 그래서 다시는 기도 같은 것은 하지 않을 거야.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합니다. 그런 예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유가 내가 경험하는 풍부나 풍요나 번영 때문이라면 과연 그것이 정말 사랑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삶의 그 turbulence를 만날 때, 삶의 소용돌이, 소동을 만날 때 그 삶의 소용돌이를 하나님 부재의 증거로 인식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러한 삶에서 발생하는 삶의 그 turbulence들, 통제 불가능한 그런 삶의 소용돌이들도 하나님 부재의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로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의 증거라고 이 시편의 시인이 노래하고 있어요.
다윗의 시로 알려진 이 시편 29편에서 다윗이 권능 있는 사람들에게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라고 요구합니다. 여호와께 영광과 권능을 돌려라. 이런 요구를 할 때 다윗이 지금 무엇을 보고 있냐면 그 자연의 경이로움을 보고 있습니다. 뇌성이 울려 퍼지고 많은 물이, 여기 많은 물이라 그랬는데 그냥 막 홍수가 되겠죠. 많은 물이 침습해 옵니다. 천둥과 번개와 폭풍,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요즘 우리들은 뭐 천둥이 그렇게 무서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사람들이 이 자연에서 발생하는 현상들에 대한 원인들을 이제 그 과학적으로 파악해서 알고 있잖아요. 뭐 공기가 어떻게 저렇게 돼서 뭐 번개가 치고 뭐 번개가 칠 때 무슨 소리가 발생하는데 그게 천둥이고 뭐 이런 알고 있습니다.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요, 마치 어떨 때 하늘을 찢어 발길 듯한 그러한 우레소리를 들으면 또는 막 순간적으로 세상을 환하게 밝히는 번개를 가까이서 보고 듣게 되면 그냥 심장이 이렇게, 지금도 심장이 오그라듭니다. 고대의 사람들은요, 지금보다 훨씬 더 우레와 폭풍우 같은 것에 압도당합니다. 두려워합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통제할 수 없는 그 자연의 경이 앞에서 견딜 수 없는 두려움을 느낍니다. 에크푸르트 대학에서 그 인문학부를 마치고 이제 법학을 공부하기 시작했던 젊은 법학도가 있습니다. 이름이 마틴 루터입니다. 1505년 7월 2일에 여름 방학을 맞이해서 집에 갔다가 다시 그 에크푸르트 대학교 기숙사로 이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는 길에 거의 그 에크푸르트 근교에 도착 왔는데 거기서 천둥과 번개를 만났습니다. 얼마나 무섭고 두려웠던지, 공기를 막 찢어버릴 듯한, 갈라버릴 듯한 그 뇌성병력 속에서 이 마틴 루터가 극도의 공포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공포를 벗어나기 위해서 그 성 안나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려주면 수도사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서원해요. 그게 7월 2일인데요. 그리고 나서 바로 보름이 지난 7월 17일에 학업을 중단하고 수도원에 들어가서 이제 수도사가 됩니다.
이 천둥번개의 그 두려움들이 있어요. 로마의 황제였던 유명한 칼리굴라 아시죠? 이름 들어보셨죠? 만나보지는 못하셨겠지만 이름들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칼리굴라, 영화도 있는 것 같아요. 칼리굴라. 이 사람은요, 멀리서 천둥 소리만 들려도 막 이불을 뒤집어 쓰고 눈을 감았다 그래요. 폭풍우가 몰아치면 침대에도 있지 못하고 침대에서 나와서 뛰쳐나와서 침대 밑으로 기어들어가 숨기도 했다고 그래요. 지금 이 시를 쓰고 있는 다윗이 어디에 어떠한 형편에 있는지 성경이 말해주지 않아서 우리는 잘 알 수는 없습니다. 편안한 왕궁에 있었을 수도 있고, 또는 다윗의 많은 시들이 사울이나 압살롬에게 쫓길 때 쓴 시들이 많기 때문에 사울에게 쫓기거나 아니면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서 광야 숲을 속에 있을 수도 있고 동굴에 거할 수도 있어요. 어디에 있었든지 우리 잘 알지 못해요. 그러나 어디에 있든지 지축을 흔드는 우레와 번개를 만나게 되면, 폭풍우를 만나게 되면 다윗도 역시 두려움과 공포를 느낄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다윗이 그 두려움 속에서 자기의 통제를 벗어난 그 광대한 소동 속에서 여호와 그 하나님이 좌정하시는 걸 봐요. 그 삶의 소용돌이를 하나님 존재의 근거로 삼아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그 소용돌이를 하나님 부재의 증거로 삼고 있는데 다윗은 반대로 하나님 존재의 근거로 삼아요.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그 뇌성을 하나님의 소리로 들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소리라는 이 말이 3절에서 9절 그 안에 7절 안에 7번이나 반복돼서 이야기되고 있어요. 여호와의 소리가, 여호와의 소리가, 여호와의 소리가. 이 여호와의 소리는 엘리야에게 나타나셨을 때처럼 부드러운 그런 터치, 만짐이나 또는 그 세미한 음성이 아니에요. 5절에 보니까 그 뇌성이 레바논의 백향목을 꺾었습니다 그래요. 지중해에서부터 시작한 그 광풍이 천둥과 번개와 폭풍우를 동반하여 막 엄습해 옵니다. 번개가 대기를 가르고 뇌성이 땅을 뒤흔들어 놓습니다. 지금도 막 천둥 치면요, 그 도난경보기 자동차 막 삑삑삑삑삑 소리 나잖아요. 땅을 뒤흔듭니다. 산 위에 곱게 뻗은 그 백향목 나무들을 넘어뜨리고 그걸 뒤엎어버립니다. 꺾어 부수어버립니다. 6절에 보니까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만들었다 그래요. 그 나무가 여기저기서 막 폭발하듯이 뛰는 것이 송아지가 뛰는 것처럼 그렇게 소동이 일어납니다. 레바논과 시룐이라 그랬는데요. 시룐은 헤르몬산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 레바논 땅과 그 산이 들송아지처럼 뛰도록 만드는 거예요. 땅이 뒤흔드는, 지축을 뒤흔들어 막 땅을 구겨놓고 뒤집어 놓은 그러한 폭풍우가 몰려오는 거죠. 7절에서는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른다 그랬습니다. 이 가른다는 말은 잘라낸다는 거예요. 강렬한 번개가 공기 중에서 터져나오면서 대기를 갈라버리는, 섬광이 번쩍이고 대기를 쪼개놓습니다. 8절에 보니까 가데스 광야를 진동한다 그랬습니다. 광야라는 것은 본래부터 무서운 거예요. 고통이 동반된 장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과할 때 그 수많은 고통을 당하잖아요. 광야 자체가 고통이 동반된 그런 장소인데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 벌판에서 천둥과 번개, 폭풍우를 마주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더 큰 두려움이 있을까요? 그 두려움 있는 곳이 9절에 보니까 뇌우의 공포 때문에 새끼를 밴 짐승이, 암사슴이 낙태를 합니다. 나뭇잎이 다 떨어지고 나무 껍데기가 다 벗겨져서 삼림을 말갛게 벗겨낸다 그랬어요. 그런데 다윗은 하늘과 땅이 뒤흔들리고 나무가 꺾이고 새끼 밴 짐승이 낙태하는 그 소동 가운데, 그리고 땅 위로 침습해오는 그 많은 물 가운데, 그 많은 물 위에 좌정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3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뇌성을 발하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서 수면에 운행하시던 그 창조 하나님께서 많은 물 위에, 홍수 위에 좌정하고 계시는 것을 다윗이 보는 거죠. 그 혼돈 속에서 말씀하시는 여호와의 소리, 그 음성을 듣는 거예요. 교만하여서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그 사람들에게 자신의 권능과 위엄을 선포하시는 그 여호와의 소리를 다윗이 들어요. 그래서 그 두려움과 혼돈 가운데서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하라고 2절 말씀에서 요청하고 요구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존재를 평안하고 안정적이고 또 고요한 삶 속에서 찾고 싶어 합니다. 찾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폭풍우 없는 그런 항해를 하고 싶어 합니다. 인생이 항해라면 하나님께서 늘 내가 가는 인생의 항로, 그 바닷길을 잔잔하게 해주시기를 그렇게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늘 우리를 푸른 초장과 맑은 시냇가에서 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목자이신 여호와의 보호 아래서 그 평안을 누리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런데 실제 우리 삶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은 늘 잔잔한 호수 위에 떠 있는 그 배처럼 평화롭지만은 않습니다. 뇌성병력이 몰아칩니다. 우리 인생의 높은 산들을 뒤 흔들어 놓고 우리 삶의 백향목 같은 자랑할 만한 것들을 다 꺾어버리고 부숴버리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지축을 하나님이 뒤흔들어서 정말 우리 인생이 들송아지처럼 날뛰게 만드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강타하여서 암사슴이 낙태하고 산림이 말갛게 벗기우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인생이 우리를 벌거벗겨버릴 때가 있습니다. 신자라고 해서 인생의 파도와 거친 폭풍우가 신자들의 인생을 비껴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비껴가지 않습니다. 목자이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기도 합니다. 우리의 주님과 함께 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과 함께 타고 있는 우리 인생의 배가 거대한 폭풍우와 파도를 만나 부딪혀 뒤집어질 그런 지경에 처하기도 합니다. 우리를 깜짝깜짝 놀라게 하고 두려움에 마음 졸이게 하는 우레와 번개와 폭풍우가 신자의 삶에도 어김없이 몰아쳐요. 노아 시대에 땅 위에 범람한 물이 세상을 끝장내버린 것처럼 우리 인생에 범람한 그 물이 우리의 삶을 끝장내버릴 것 같은 그러한 두려움이 우리들에게 몰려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때 세상은 하나님 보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공포에 사로잡히고 절망하죠. 그런데 다윗은 그 혼돈 속에서 내성을 바라시는 여호와의 음성을 들어요.
세상을 끝장내버릴 것 같은 그 홍수 때 물 위에 좌정하신, 수면에 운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요. 그 하나님을 뵙습니다. 혼돈 속에서 오히려 세상을 호령하시는 그 하나님의 위엄을 경험하는 거예요. 수면 위에 운행하시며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생명을 부여하시고 세상의 질서를 부여하셨던 그 창조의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인생의 그 홍수 위에 좌정하셔서 우리의 혼돈, 그 소용돌이 속에서 생명을 창조하시고 질서를 부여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노래하잖아요. 10절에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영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다. 11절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폭풍 가운데서 노래하는 거예요. 인생의 폭풍우를 만났을 때 우리는 두 가지 다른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폭풍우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폭풍우를 잔잔하게 해주시기를 바라는 거죠. 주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반응했었어요. 예수님과 함께 타고 가는 그 인생의 배가 거센 파도에 부딪혀 거반 죽게 되었을 때 제자들이 그러죠. 배에서 주무시고 계시던 주님을 흔들어 깨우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주님께서 일어나시죠. 이 거친 파도와 폭풍으로부터 그들을 건져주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문제에 부딪힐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그 고통의 문제를 제거해 주시기를 고대해요. 그래서 제자들이 주님을 흔들어 깨운 것처럼 우리도 주님 흔들어 깨우며 주님에게 외치고 졸르죠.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으십니까? 주님이 폭풍우를 꾸짖어 바다를 잠잠케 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해결하여 평탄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주님은 잠에서 깨셔서 바람과 바다를 고요하게 한 후에 무서워하던 제자들에게 믿음 없음을 책망하십니다. 또 다른 하나의 반응은 인생의 폭풍우 속에서 폭풍우를 주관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감당하기 어려운 인생의 파도를 주관하시는 그 여호와의 위엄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찬송가 419장에 보면 후렴에 이런 가사가 나오죠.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누신 배 뒤엎어놓을 능력이 없도다. 많은 물 위에 계신 홍수 때 좌정하신 우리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주께서 삶의 파도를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신뢰하는 거예요. 삶의 파도를 주관하시는 그 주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 주시고 평강의 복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며 그 폭풍우 속에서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여호와께 돌리는 거죠. 우리는 다 풍랑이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고 힘에 겨워서 두려움으로 염려하는 그런 삶을 삽니다. 순간순간마다 엄습해오는 삶의 두려움 때문에 참 인생이 무겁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 보이는 그런 삶의 환경 속에서 그 위에 좌정해 계시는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다윗과 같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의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굴곡진 인생에 좌정하셔서 우리의 그 인생을 주관하시고 자기 백성에게 힘 주시고 평강의 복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며 고통이 엄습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위엄을 찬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고 우리 주춧돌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